비상금대출 알아보셨다가 거절되셨나요? 신용점수가 부족하거나 기대출이 있거나 연체나 소득 증빙 불가 같은 이유로 심사조차 통과하지 못하는 경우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병원비, 공과금, 생활비처럼 당장 현금이 급하게 필요한 순간엔 대출 거절 통보를 받을 시간조차 아깝죠. 그래서 오늘은 비상금 대출이 거절됐을 때 현실적으로 쓸 수 있는 이천이십오 년 대안금융 루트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식회사 빌리다. 이 방법은 일반적인 대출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용점수 조회를 일절하지 않으며 직업이 없거나 소득이 없거나 심지어 연체 이력이 있어도 신청 후 승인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기록도 남지 않기 때문에 향후 다른 금융상품을 이용할 때 기대출 이력으로 거절당할 일도 없습니다. 그럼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우리가 매달 납부하는 휴대폰 요금 청구서 안에는 온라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숨겨진 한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한도를 활용하면 당일에 최대 이백만 원까지 현금 마련이 가능합니다. 놀라운 건 요금이 미납된 경우에도 일부 한도가 남아있는 경우가 많다는 점인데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고금리 사채나 대부대출부터 찾다가 큰 손해를 보게 됩니다. 이 방법은 정식 등록된 업체 주식회사 빌리다에서 주관하고 있으며 공식 루트를 통해 합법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진행도 간편합니다. 신청 후 평균 오 분 내 입금 가능, 수수료는 최저 수준으로 책정되어 있어 일반적인 대출보다 훨씬 합리적으로 급한 돈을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래 고정 댓글에 안내된 빌리다 공식 홈페이지를 방문하신 뒤 이십사 시간 운영 중인 고객센터에 문의해주세요. 절차와 조건, 가능한 한도까지 자세히 안내해드립니다. 비상금 대출이 안 된다면 지금 숨겨진 한도부터 확인해보세요. 대출이 아닌 더 안전한 금융 루트, 주식회사 빌리다에서 지금 바로 확인 가능합니다. 주식회사 빌리다. 놀라운 건 요금이 미납된 경우에도 일부 한도가 남아있는 경우가 많다는 점인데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고금리 사채나 대부대출부터 찾다가 큰 손해를 보게 됩니다. 이 방법은 정식 등록된 업체 주식회사 빌리다에서 주관하고 있으며 공식 루트를 통해 합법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진행도 간편합니다. 신청 후 평균 오 분 내 입금 가능, 수수료는 최저 수준으로 책정되어 있어 일반적인 대출보다 훨씬 합리적으로 급한 돈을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래 고정 댓글에 안내된 빌리다 공식 홈페이지를 방문하신 뒤 이십사 시간 운영 중인 고객센터에 문의해주세요. 절차와 조건, 가능한 한도까지 자세히 안내해드립니다. 비상금 대출이 안 된다면 지금 숨겨진 한도부터 확인해보세요. 대출이 아닌 더 안전한 금융 루트, 주식회사 빌리다에서 지금 바로 확인 가능합니다. 주식회사 빌리다.